저 아이가 약간 알러지기가 있기는 하거든요. 그거 자체가 조금 케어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집에 가서도 세탁하기 편하고 그냥 털어내도 잘 털어내지고.
애기도 편한지 잠을 한 번도 안 깨더라고요.
그냥 이거는 구매 각이다.
안녕하세요. 저는 용인에 사는 33살 김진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2살 최혜란이고요. 도훈이는 3살 아기, 우리 아들입니다. 캠핑은 3달 정도 됐는데요. 원래 차크닉으로 다니다가 캠핑까지 좀 넓게 공간을 쓰면서 다니고 싶어서 시작하게 됐어요. 그전에는 차 트렁크가 그렇게 넓지 못해서 차 바꾸면서 같이 하게 됐어요.
쏘렌토 작년 4월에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은 아기가 생기고 나서 저희 가족 여행 다닐 차가 필요했고요. 그래서 넓은 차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공간적으로 여유가 있어서 승용차나 다른 차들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얇은 캠핑 매트 깔고 집에서 제일 두꺼운 이불 가져와서 또 깔고 하다 보니까 짐도 좀 짜잘짜잘하게 많아지고 막상 편하지는 않아서 불편하더라고요. 잘 때 아무래도 저희가 매트 시공을 해놓기는 했는데 폭신폭신하진 않으니까 아이 낮잠을 재울 때라든지 저희가 가서 이제 잘 엄두까지는 아직 안 나더라고요. 이동할 때 편하고 만져봤을 때 폭신폭신해서 오랫동안 누워있어도 허리가 베기지 않는다는 거?
두께감이 너무 좋아서 자는데 불편함은 하나도 없을 것 같고요. 오랫동안 자더라도 배기거나 그런 게 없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아직 아이가 어리다 보니까 신발을 그대로 신고 올라간다든지 올라가서 음식물 간식이나 주스 같은 거 흘린다든지 할 때 저희가 뒤처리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매트리스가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 많이 편해졌어요.
쏘렌토 전용 제품이 나왔다는 거에 대해서는 되게 기분 좋은 일인 것 같아요.
틈이 난다든지 하면 아이가 있으니까 걱정스러울 수 있는데 사이즈가 아예 저희 차에 딱 맞게 나온 거다 보니까 좀 좋은 것 같아요. 저 아이가 약간 알러지기가 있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조금 이불도 조심스레 가져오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거 자체가 조금 케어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아이 있는 집에는 정말 추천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15개월 아기를 키우고 있는 32살 김한나입니다.
39살 조훈입니다. 캠핑한 지는 한 10년 정도 됐고요. 캠핑을 가려면은 뭐 장비든 이렇게 뭐 여러 가지를 챙겨 갖고 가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고, 목적지에 가서 또 텐트를 치려면 혼자서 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그런 고생스러움이 있는데, 이런 차박 캠핑이 된다 그러면 어디든 목적지에 가서 편하게 매트리스 하나만 펴도 바로 안방 침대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예전에는 저희가 차박을 하게 되면 굉장히 아기 때문에 불편한 거를 싫어했거든요. 에어 매트리스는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허리도 아프고 애가 새벽에 칭얼대기도 하고 했었는데 매트리스를 새로 메모리폼으로 바꾸고 나니까 굉장히 편하기도 하고 애기도 편한지 잠을 한 번도 안 깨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차박을 하게 되더라도 굉장히 자주 이용할 것 같아요.
에어 매트리스는 뭔가 자고 나면 좀 허리가 뻐근하거나 굉장히 몸을 아프게 하고 잠 잘 때도 편안치 않고 매번 깨는 그런 불편함이 있었는데, 현재 이 매트리스는 메모리폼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편안하고 안락하고 몸이 불편하지 하나도 없습니다.
맞아.
많이 신경을 썼구나라는 생각을 했고, 각 차마다 이렇게 맞춤형으로 나와가지고 차종마다 이렇게 된다 그러면 지금 차박이 많이 이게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판매량도 많이 나올 것 같고 아이디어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저희들만의 공간에서 이런 어떤 구애받지 않고 이런 감성, 이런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캠핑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애기들 데리고 놀러 다니다 보면 아마 차 바닥 밑에다가 애기들 내려놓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돗자리를 깔아놓기도 하고 하는데 문제는 돗자리가 크기가 안 맞아서 굉장히 불편했거든요. 근데 이 차박 매트는 푹신하기도 하고 크기도 딱 맞다 보니 움직이지도 않고 애기가 차 안에서 넘어지더라도 다칠 확률도 적어서 굉장히 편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일산 사는 33살 강건능입니다.
저는 일산 사는 29살 신우주입니다. 강아지 전용 캠핑장이 있길래 이뻐서 그때부터 다니기 시작했어요. 서울을 떠나는 것도 좋고 그냥 펜션이나 호텔 다니는 것보다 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산책 자연스럽게 시킬 수 있는 거? 그리고 애들도 안 가본 곳에 가보니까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차박 보통 할 때는 잠자리가 불편한 점이 있는데 캠핑슬립 매트리스 쓰고서는 강아지들도 편하게 잘 수 있고 어디서 차박을 하든 좀 편한 점이 있긴 해요.
그리고 일단 푹신푹신해서 너무 잘 때 너무 좋았어요.
쏘렌토 전용으로 나왔다는 게 뭔가 저희가 타고 있는 차가 더 특별해진 기분이에요. 아무래도 캠핑 다니면은 강아지들 발에 묻은 먼지나 그런 흙들이 매트리스에 묻어나는데 그런 게 집에 가서도 세탁하기 편하고 그냥 털어내도 잘 털어내지고 그런 게 굉장히 편해요.
전남 목포시에 사는 29살 박유미입니다.
김진성입니다.
요즘 코로나 시국에 어디 갈 수 있는 데가 없어서 그래도 가장 추억을 많이 쌓을 수 있는 게 캠핑 같더라고요. 기억에 남을 것 같아서 차박 텐트를 가자고 했습니다.
4개월 정도 됐어요. 차박을 하기 위해서가 가장 큰 이유고요.
우선 넓고요. 확실히 다른 SUV보다는 튼튼한 감도 있고 그렇습니다. 잘 때 확실히 집 같지가 않아서 그런 것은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 매트리스만 그냥 스티로폼으로 된 것만 깔아도 된다 해서 그렇게 찾아서 했었는데 어깨도 너무 아프고 그 다음날, 가장 중요한 그 다음날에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강아지도 자기 집 같지가 않으니까 바닥도 불편하고 이 찬기가 올라오는 것 때문에 좀 추워하더라고요.
침대에서 자는 것처럼 그냥 푸신푸신하게 잘 잘 것 같아요.
강아지와 같이 있었는데 털이 묻지 않아서 가장 좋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완전 푹신푹신해서 마음에 들었어요. 에어 매트리스는 허리가 아플 수 있는데 이거는 그렇게 막 말랑말랑하지도 않은데 또 단단하면서도 푹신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접어질 수가 있더라고요, 매트리스가. 그런데 숨도 죽지도 않고 접으면서 우리가 가장 힘든 게 이거 물건 나를 때, 그리고 물건 실을 때 가장 힘든데 아주 부피도 저거에 비해서 작고 가벼워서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많이 검색해보고 찾아봤는데 완전 맞춤이 없더라고요. 쏘렌토에 대한 맞춤은 없고 SUV에 대한 맞춤형이 많아서 엄청 고민이 많았어요. 근데 이게 생기고 나서는 차박도 더 잘 갈 것 같고 잘 때도 너무 걱정 없이 잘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이거는 구매 각이다. <laughs> 네, 고민은 시간을 늦출 뿐이다. 그리고 자기에 맞는 옷을 입어야 되는 것처럼 차박할 때도 차에 맞는 용품을 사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